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늘 시작이 여러 편 찍는데도 불구하고 늘 시작이 어색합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령제일교회 이현주 사모입니다.
네.
아, 그리고 대구 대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이 학년 학생입니다. 학교도 자랑해야죠. <laughs> 네.
<laughs> 사모님이시니까 그렇다면 남편분은 목사님이시고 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고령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담임 목사님의 사모님으로서는 실례되는 말씀이실 텐데 되게 영해 보이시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니, 저도 가끔씩 영해 보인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네, 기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사모로서 어떻게 교회를 섬기는 모습은 어떠신지 한번 잠깐 짧게 나눠주시면.
음, 저는 조-, 고령제일교회에서 매일 성경 묵상 나눔 모임의 리더고요. 그리고 우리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 일 성경 통독 고 반을 일 기, 이 기 이렇게 해서 일 년에 두 번 정도 그렇게 리더로 섬기고 있습니다.
아, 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청년부에서 이렇게 전도사님처럼 사역을 하고 있는 것.
아, 부서 담당자이신 거죠?
그렇죠. 저희 이 묵상으로 단련되어 계시는 저희 집사님과 함께 저랑 같이 그렇게 청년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뭐, 매일 성경 나눔 모임? 네, 하고, 네.
네, 우리 청년부는 매일 성경 나눔 모임을 위주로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매일 성경을 주로 이제 사역의 도구로 삼고 계시군요.
네,
그리고 구십 일 성경 통독 모임.
경통독. 네,
그럼 구십 일 동안 모든 성경을 전부 다 통독하는 겁니까?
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부교역자 생활할 때 연초에 일주일 동안 성경 통독하고 시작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 근데 일주일 동안 정말 꼬박 아침부터 저녁까지 읽어야 시편을 제외하고 거의 다 읽는 그런 성경 통독이었는데 구십 일 동안에 그게 다 이게
네, 구십 일 동안 읽을 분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 기생이 지난주에 시작했는데 지난주에는 오티 기간을 가졌고 오늘부터 진짜 처음으로 읽기 시작했는데 오늘 읽을 분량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인 거죠.
아, 아,
그래서 매일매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읽을 분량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주일을 모여서 그 주간 읽을 본문들 개관을 살펴보고 그리고 말씀 읽기가 말씀 사, 살기가 되도록 또 삶을 나누고 읽기만 하면 안 되니까 우리 묵상의 나눔이 있는 것처럼 예, 읽는 것도 이제 주중에 한번 모여서 이렇게 삶을 나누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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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목사님 이 목회 계획이, 목회 방침이 말씀으로, 오로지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고령제일교회 모든 프로그램이라고 말하면 그렇지만 그 고령제일교회 모든 목회, 목회 철학이 말씀 안에 다 갖춰져 있어요.
음,
말씀으로 읽고, 말씀으로 배우고, 말씀으로 나누고, 이렇게 말씀으로 제자 삼고, 예, 그게 목회 철학에 깔려 있어서 저희 교회는 오직 말씀으로 살자, 네, 목사님의 목회 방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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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표현하셨던 내용 중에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또 이제 또 그 다음 단계를 또 애쓰는 이런 모습들이라든지, 저희가 어쨌든 사실 한국교회가 예전부터 말씀에는 되게 강력한 그걸 갖고 있었는데 결국에 그것을 또 이제 현장에서 삶에서 풀어내는 부분은 많이 강조하고 또 얘기는 해왔지만 구체적인 결실들을 많이 이렇게 뭐랄까요, 뭐 커다란 이슈나 이런 거 말고 교회의 일상적인 만남이나 삶 속에서 그런 것들을 나누는 게 많이 좀 없었다고나 할까요? 볼 수, 애매하게 하다고나 할까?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약간 괴리감들을 많이 경험하는데 이렇게 좀 구체적인 어떤 시간들이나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애쓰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학교까지 다니시는 겁니까? 네.
네, 제가 묵상의 리더를 하다 보니 우리 성도님들을 같이 이렇게 교제를 하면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그냥 사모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앉아 있는 것 같아서 내가 뭔데 이분들하고 이렇게 앉아서 리더라고 앉아 있을까 하는 어떤 부끄러운 모습이 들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목사님과 상의를 하고 목사님께서 그러면 신학을 좀 공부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러셔서 처음에 많이 망설였는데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제가 성도님들을 좀 더 존중하고 그분들에게 내가 정말로 당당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목사님의 말씀에 수긍하게 되어서 환경들이 또 열려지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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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해서 제가 학교에 신학교에 대학원 입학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여러 모양에서 다방면으로 또 섬기고 계시고 또 사역도 하시고 공부도 하고 계십니다. 혹시 이제 평생에 살아오시면서 붙들었던 인생의 말씀이 있으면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좋아하거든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말씀인데 제가 이 말씀은 사모가 되고 나서 그 삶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점점 저에게 깊이 다가오는 말씀 중에 하나, 지금도 더 깊이 다가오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정말 삶의 여정이 내, 나의 생각, 나의 계획 그 이상의 하나님이 늘 계시는 거예요.
음,
그 이상의 하나님을 보게 되면 저는 항상 저의 편협한 생각, 저의 좁은 식견, 정말 가치 없는 정말 무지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걸 매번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더 엄청난 것을 계획하셔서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항상 풀어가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이 지혜와 지식은 정말 따라갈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깊이라는 것을 삶을 통해서 매번 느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사역을 하면 할수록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 갈수록 느껴지는 성경 구절이어서 날마다 힘들 때나 아니면 조금 버거울 때, 그럴 때 항상 이 말씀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다면 그 이제 쭉 묵상의 어떤 사역들도 해오시고 또 뭐 지금 뭐 인생의 말씀처럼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오셨는데 저희 매일 성경을 언제부터 하셨는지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큐티는 매일 성경밖에 해본 적이 없어요.
아,
매일 성경을 알고 접한 거는 이천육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목사님이 부목사로 사역하고 계실 때 목사님께서 이제 매일 성경 알아가지고 대구지부 목사님을 초청하셔서 그 교회에 매일 성경 묵상 강의, 이제 묵상하는 법 이런 것을 이제 가르쳐 주시는 어떤 그런 강좌가 열리면서 제가 알게 되어서 그때는 지금처럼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냥 이제 찔끔찔끔 이렇게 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고령제일교회에 와서 조금 더 매일 성경하고 많이 더 친해진 것 같은, 예.
그러면 혹시 이제 묵상 뭐 교육도 하시고 또 이렇게 해, 해오시기도 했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좀 소개하고 싶은 묵상 스킬 같은 게 있을까요?
스킬?
네. <laughs>
스킬은 제가 질문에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스킬은 없어요.
네.
그냥 많이 읽는 것밖에 스킬은 없어요.
많이 읽는 거, 다독을 한다.
예. 네, 모르면 계속 읽어야 되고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반복되는 것에 줄을 끄고 동그라미를 치고 네, 줄거리를 요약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스킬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배운 대로 충실히.
그냥 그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할 뿐.
음.
그렇지만 이게 묵상이란 게 제가 하면서 뭘 느꼈냐면 한 번씩은 이게 참 이렇게 하기 싫은 그 낭떠러지가 있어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낭떠러지를 끌어올리는 게 참 힘든 것 같고 음. 그럴 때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요. 그냥 읽어요.
음.
제가 너무 이렇게 묵상이 안 되는데 그 묵상을 억지로 저는 이렇게 쥐어짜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서 안 될 때는 그냥 읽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읽고 또 지나고 또 지나고 지나보면 어느 순간 그 말씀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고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다시 그게 들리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또 회복되는 건데 그, 그렇지만 이제 놓치진 않아야 되겠죠. 네.
음, 음. 이게 정말 최고의 스킬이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laughs>
사실은 모두가 다 큐티를 엄청나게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큐티의 훈장이라고나 할까 하는 거는 정말 빠지지 않고 꾸준히 하는 건데, 저희 또 책 이름이 매일 성경이지 않습니까?
네.
이 부담스러운 <laughs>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강의하다 보면 그 부담을 엄청 많이 갖고 계셔서 제가 이제 묵상 인터뷰를 이렇게 섭외를 하거나 요청을 드릴 때도 이렇게 뭐 자기 빼먹을 때도 많다 이러면서 거절하시는 분들이 꽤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심지어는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태어나서 단 하루라도 <laughs> 매일 성경으로 묵상해 보셨으면 인터뷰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정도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읽었던 어떤 그 신앙 소책자에서 보니까 경건의 시간을 여러 모양으로 얘기했는데, 제 마지막에 뭐였냐면 사막화와 같은 경건의 시간이었거든요.
음, 음,
네, 사모님 말씀하신 대로 뭐 잘 안 될 때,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놔라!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본문 정도 읽고 편하게 너무 그 순서들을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하면 된다, 이렇게 이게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있는데 사모님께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아, 네, 정말 아, 저도 오히려 또 위로가 됩니다.
네.
<laughs> 묵상을 교육을 하시잖아요. 뭐 그럴 때 또 특별한 혹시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묵상 나눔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묵상 큐티는 하지만 제 삶을 공유하고 나눔을 하고 이런 게 좀 불편한, 네, 예, 불편한.
음, 음, 맞아요. 부담이 되잖아요, 또. 음,
그리고 또 사모이다 보니 더 불편한, 예, 그런 입장이어서 묵상을 그렇게, 예, 묵상하는 거는 하나님과 나와 교제 시간이라서 좋아하지만 나눈다?
음,
굉장히 부담스럽고 불편한 어떤 그런 입장이었는데 대구 지부의 김동희 목사님을 만나고 저는 그게 풀렸어요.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김동희 목사님과 묵상 나눔을 하는데 그분은 제가 어떤 언어를 말을 해도 그게 복음의 언어로 변화가 되는 마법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그분을 만나고 나서 아, 나도 목사님께서 묵상 리더를, 나눔의 리더를 해라고 했을 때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고 아, 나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김동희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배워서 해봐야겠다.
음, 음,
나도 우리 성도들에게 저의 경청과 존중의 이미지를 드리고 싶다.
음,
그리고 묵상 나눔이 뭔지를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묵상 나눔을 하면서 저희 교회에 이렇게 작은 작은 이렇게 변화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바로 묵상 나눔이구나.
음, 음, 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귀한 계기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 제가 얼핏 듣기로는 그 어른들한테 어린이 매일 성경으로 교육을 하신다고.
맞습니다. <laughs> 저희 청년들도 처음에는 저학년 걸로 시작했어요.
네. 아,
예, 왜냐면 저는 성경을 한 번도 일독하지 않았다? 아니면 성경을 읽었지만 무슨 내용인지 모른다?
음,
이런 생각이 나에게 있는데 매일 성경의 교재는 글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네네.
처음에 접하기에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차에 우리 막내가 저학년용으로 묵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 친구랑 같이 제가 묵상을 옆에서 앉아 하다 보니 저도 본문에서 몰랐던 걸 그 본문을 보면서 어, 이걸 묵상이란 거였어?
음, 음, 음,
이렇게 깨닫는 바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청년들하고 저희 창, 저희 찬양팀들도 두 달 정도 저학년 걸 하고 두 달 정도 고학년 걸 하고 그 다음에 순으로 넘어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묵상이 뭔지를 그냥 스스로 습득해가는 어떤 그런 일들이 있었고, 전 지금도 매일 성경 묵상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학년용, 고학년용을 자연스럽게 해서 저는 거기서 매일 성경의 묵상 방법을 익혀라 라고 권면드리고 싶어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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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어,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학년용, 고학년용, 어린이 매성경 문제 옆엔 또 답이 쓰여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전혀 어렵지 않아요.
<laughs>
그런데 묵상이 저절로 되고 훈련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왠지 어린이들 거는 어린이, 어른이 풀기에 좀 뭔가 창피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린이 매일 성경 잘 보시면 저희가 그 성서유니온에서 하고 있는 뭐 처음 과정, 배움 과정, 이렇게 그 묵상의 순서가 있거든요. 그 순서대로 사실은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배치가 돼 있어요.
음, 맞습니다.
예, 그냥, 예, 그냥 만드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또 말씀하신 대로 큐티가 좀 잘 안 될 때 오히려 어린이들 걸로 재밌게 그냥 매우 좀 도전이 되기도 하고 재밌는 그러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네.
혹시 이제 묵상의 삶을 살아오셨는데 그 내가 묵상으로 인해서 좀 생겨난 일들이라든지 좀 묵상한 이후에 좀 영향받았던 일들이라든지 혹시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고 주실 수 있는 얘기가 있으실까요? 네.
음, 저는 우리 교회에 묵상 나눔을 하면서 있었던 일을 좀 나누고 싶은데요.
네네.
우리 교회 청년 중에 공황장애가 심한 자매가 있었어요.
아, 네네.
그리고 그 청년은 찬양팀이었는데 찬양을 하다가도 뛰쳐나가서 이제 아래층에 새가족 부실에서 이렇게 막 쓰러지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저희랑 계속 같이 묵상을 하고, 또 저희는 새벽 기도가 매일 성경 묵상 주제 본문으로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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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문으로, 네.
그리고 주일은 다른 설교를 하게 되는데 다른 본문으로 설교를 하는데, 목사님께서 주중에 매일 성경 본문으로 묵상을 하시니 자연스럽게 주일 설교에 그 묵상이 이렇게 담겨져 있고 묻어 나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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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친구도 일주일 내내 그 성경으로 매일 성경으로 묵상을 하다가 주일 목사님의 설교 들으면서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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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서로 이렇게 말씀으로 자꾸 이렇게 연결 연결되면서 지금 공황장애가 거의 다 나았거든요.
음. 아,
그 친구가 작년 연말에 우리가 한 해를 정리하면서 마지막 나눔을 하는데 이런 말을 했어요.
음,
자기의 그 평생에 깔려있던 불안이 어느 순간 묵상을 하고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불안이 어느 순간 이게 싹 사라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말씀이 너무 자기 기저에 깔려버린 거예요.
음, 음, 음.
그 그걸 보면서 자기 묵상으로 인해서 너무 큰 은혜를 받았고 도움을 받았다고 간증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또 한 가지를 더 소개하면 저희 교회에 이제 이렇게 부부 신데요.
네, 네. 음,
아내 집사님께서 항상 남편에게 불만이 좀 있으셨어요.
음,
근데 그분의 집사님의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있었는데, 근데 저희랑 같이 묵상을 하고 적용을 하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그 확인을 하고 실패를 해도 그 실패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이런 나눔을 하는데 항상 남편과 아이들 이야기가 나왔어요.
음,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그 남편에 대한 희생이라고 생각했던 게 묵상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고 적용을 하고 애쓰고 노력하면서 희생이 사랑의 단어로 바뀌어버렸어요.
음, 네.
네, 삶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소소한 일상에서의 나의 도전, 그 모임들 속에서 또 나눔의 그런 일들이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음. 음, 나를 바꾼다는 거, 이렇게 생각을 바꾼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묵상을 통해서 어쨌든 뭐 바로 뭐 순간적으로 확 이렇게 바뀌는 건 아니지만 꾸준한 묵상과 그 하나님과의 말씀의 씨름을 통해서 어느 순간 바뀌어 있는, 바-, 자연스럽게 바뀌어 있는 자기를 발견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사모님 묵상하실 때 도움을 받는 어떤 다른 도구, 툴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성서유니온에 올라오는 그 홈페이지에 그 묵상 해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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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정도 제가 들으면서.
음. 음. 그 녹음된 묵상 해설 말씀하신 거죠?
네네네네.
네.
아, 그 정말 잘 읽어주더라고요. 네, 성경 본문 읽으시는 그분의 목소리로 들으면 정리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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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저희가 자원봉사들 토-, 자들 통해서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녹음하고 있는데,
그날은 제가 묵상이 너무 안 돼서 듣기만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들었는데 묵상이 돼버렸어요.
네, 네, 네,
<laughs> 그 음성으로 인해서 어, 정리가 확 되는 그런, 네, 일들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목소리 좋으신 분들 너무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잘 녹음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후에 또 목사님들 또 돌아가시면서 또 성경 해설을 해주시니까 그걸 들으면서도 이게 성경, 그 성경 해설은 책에 나와 있는 또 해설과 또 달라서 네, 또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런 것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죠, 그렇죠.
목사님마다 다르시더라고요.
아까 이렇게 묵상 나눔 얘기들 많이 해주셨는데 여러 모임이 있으시겠지만 혹시 사모님이 멤버로 참여하시는 모임은 없으신 거죠, 지금은? 네.
있어요. 그 학교에서.
네, 아, 학교에서.
네, 저희 학교에서, 네. 교회에서는 제가 다 이제 섬기고 있는 입장이고요.
네.
저희 신대원의 김동희 목사님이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들어오시거든요.
오셔서. 네.
일주일에 한 번.
어, 네, 네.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 수요일 점심시간에 모여서 김밥 먹으면서 그렇게 나눔을 하고 있죠.
음.
첫 모임을 하면서 김동희 목사님께서 처음으로 제가 나눔자의 입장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감정 단어를 나눠주시면서 한 주 동안 이제 본인이 제일 많이 느낀 감정을 두세 가지 정도 이렇게 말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성도님들의 너무 많은 감정을 듣다 보니 제 감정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어, 목사님에게 제가 손 들고 여기에 적힌 것 말고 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laughs> 청소년 빼고 처음이라고 <laughs> 말씀해 보시라고.
<laughs>
<laughs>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리더도 반드시 묵상의 나눔자의 자리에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요.
음, 음. 멤버의 위치에.
예, 멤버의 위치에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나누기도 하고, 지금은 또 학교에서 또 김동희 목사님과 함께 그런 또 나눔을 한 번씩 하면서, 네, 그런 도움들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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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리더의 위치에 있으면 아무래도 평소에 솔직한 나를 좀 감추게 되기도 하고 좀 뭔가 모범이 되기 위해서 억지로 좀 더 만들어가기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나눔자, 멤버의 위치에서 이렇게 리딩을 받는 것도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나, 묵상한 말씀 중에 혹시 나누고 싶은 분 있을까요?
저는 지금 예레미야도 너무 좋은데요.
네네네.
그 전에 사도행전, 네, 사도행전에 이십팔 장 십사 절쯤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사도행전. 예. <laughs>
이 구절이 있어요. 저 이 구절 읽는데 너무 짜릿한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사도 바울의 어떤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싹 지나가는 그 한 구절인데 어떻게 이렇게 잘 표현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와 이와 같이의 모든 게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제가 느낀 건 내 사역에 고령제일교회를 사역한 이 모든 사역의 마지막에도 목사님과 저가 같이 그래서 이와 같이라는 고백이, 그래서 우리의 사역의 절정에, 그 하나님 주신 사명의 절정에 우리가 놓였으면 좋겠다고 부부가 같이 이렇게 나눔을 한 적이 있거든요.
음.
그런 은혜들이 멜레디 섬에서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벌써. 나에게 묵상이란? 표현하신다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까요?
음, 저에게 묵상이란 전 거울이에요.
네. 거울.
이 묵상을 통해서 내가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음.
나의 죄, 나의 환경, 나의 더러움, 나의 모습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반면에 하나님의 마음이 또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음, 음,
지금 예레미야를 묵상해서 더 그렇지만 애절한 끙끙 앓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묵상을 통해서 너무 많이 드러나니까 나에게 묵상이란 거울이죠.
음, 음.
나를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거울입니다.
<laughs> 네. 아, 또 거울로 우리의 뭐 적나라함과 단정하지 못한 모습도 또 발견하지만 또 거울을 보기 때문에 또 치장도 할 수 있고 다시 또 정돈도 할 수 있으니까 말씀으로 우리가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오면서 제 에스엔에스에다가 오는 길을 찍으며, 찍고 올리면서 중간에 약간 쉬면서 이렇게 올리면서 뭐라고 썼냐면요. 고령화의 시대에 고령으로 가고 있다.
<laughs>
이렇게 <laughs> 제가 남겼거든요. 나이 든 고령화가 아니라 복음으로 고령제일교회처럼 부흥하는 그런 고령화가 되는 <laughs> 그런 역사가 묵상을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인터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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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